전국연합 모의고사 고2 14회에 37번 보겠습니다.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적절한 곳 찾기. 자, who절이 꾸미는 사람들이에요. 은퇴에서 고군분투, 그러니까 은퇴 후, 하고 나서를 얘기하는 거겠죠. 고군분투하는 사람들은요, who절이 또 꾸미는 사람들입니다. 여전히 뭘 갖고 있어요? 정신, 사고방식을요. 무슨 사고방식? 빨리 부자가 되자 하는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했습니다. 가장 성공적인 은퇴자, 퇴직자들은 who절이 꾸미는 사람들입니다. Retirement, 은퇴를 뭐로 봐요? 긴 시간의 endeavor, 노력으로 보는데요. that절이 또 꾸미죠. 20년 또는 30년 그 이상까지도 지속될 수 있는 노력으로. 그들은 throw away 하면 뭘 버리다예요. 그들의 모든 준비 기간, 준비 그 횟수들을 버리지 않습니다. 뭐 함으로써? 투자함으로써요. 뭐를? 다음에 올, 자, hot stock 하면은 요거는 이제 주식에서 쓰는 말인데요. 활황주라고 이제 대량으로 거래하고 큰 폭의 가격 기복을 가지고 있는 주식을 이야기해요. 또는 그 투자 아이디어, 투자 방안에 투자를 함으로써 이런 것들을 버리지 않는데요. 그리고 그들은요, 매우 주의 깊습니다. 뭐에? 그들의 재정에요. 그 내용이 뭐예요? 그들이 알기로는 그들은 that 이하를 확실히 해야만 해요. 그들의 돈이 지속될 거라고, 유지될 거라고요. 뭐, 언제? 그들의 남은 생애 동안에. 그리고 그들은 conservative 한대요. 자, 보수적인 또는 무슨 뜻이 있어요? 조심해 하는 cautious의 의미가 있어요. 조심해 하고요. 그 다음에 집중해요. 뭐에? 결승선에 that절이 꾸미는 is years and years away. 앞으로 다가올 그 수년 후에 그 finish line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Even though 비록 그들이 no longer 더 이상 뭐 아닌 have the comfort of a paycheck coming in. paycheck은 월급이에요. 월급이 들어온다라는 그 편안함을 가지고 있더라도 그들은 여전히 put their retirement nest egg. nest egg는 뭐예요? 노후 자금. 그들의 은퇴 노후 자금을 위험에 둔대요. 뭐함으로써? 쫓음으로써. 모든 hot tip을요. 무슨 팁? 그들이 얻을 수 있는 hot tip. 자, 그러면 여러분 답이 나온 것 같네요. 답은 4번이 돼야 되겠죠? 지금 은퇴 후에 고군분투하는 사람들이 빨리 부자가 되자라는 사고방식을 갖고 있대요. 그게 뭐예요? 바로 위험에 놓는 거죠. 그렇죠? 그들의 은퇴 노후 자금을 위험에 놓음으로써 그리고 또 뭐 하면서 그 hot tip을 각종 hot tip을 쫓음으로써 그렇게 함으로써 빨리 부자가 되자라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대요. 그러니까 바로 4번이 흐름상 적절하겠습니다.